여기 이렇게 옷장이 있고요. 네, 이제 미니 냉장고.
그래도 있을 건 다 있네요.
있긴 한데,
네. 근데 이거 복매님 누우실 수 있어요?
아, 누울 수 있죠.
가능해요? 복매님? 아,
아, 근데 제 다리가 지금 밖에 나와 있어요.
키가 너무 크셔갖고.
여기는 반대로 누워야 할 것 같고,
그러네요.
요즘 진짜 예전처럼 막 20만원짜리가 거의 없어가지고, 이게 만약에 있잖아요. 화장실 창문이 없으면 5만원 싸요. 그리고 화장실이 없으면 또 5만원 싸고.
오, 아, 근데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근데 있는 게 좋긴 하죠.
아, 근데 담배 냄새야.
아, 담배 냄새가 <coughs> 너무 심각한데요. 그러면 여기도 이제 공용 주방 그런 게 있단 말이에요. 세탁실도 있고, 한번 그것도 보여드릴게요. 가보시죠. 네. 이거를 내창이라고 하더라고요. 안에 있으니까 내창. 이게 좀 더 싸요. 뭐 공용 주방 그런 거는 3층에 있다고 하더라고요. 한번 가보겠습니다. 네, 이제 3층에 왔습니다. 이렇게 공용 주방인데요. 이렇게 싱크대랑 있고요. 네, 김치 냉장고도 있네요. 네. 요즘은 밥 제공을 다 해주죠. 그리고 이제 여기 보다시피 공용 냉장고입니다. 한번 살짝 보여드리면, 와, 밑에 지금 엄청 청소가 안 돼 있어서,
아우, 냄새가 엄청 나네요.
네, 냄새는 좀 있어서, 그 옆에는 이제 세탁실 이렇게 있고요. 네. 좀 조그만하긴 해요. 여기 통돌이 세탁기 있네요.